설교론 강의 서른두 번째, 설교 오용구절 신약 여섯 번째입니다. 기도는 강청인가, 떼쓰는 것인가, 이런 뜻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원문 직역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만일 또한 그가 일어난 후 그의 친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친구이기 때문에 그에게 주지 못할 것이라면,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안, 안 준다 이거죠. 적어도 그의 그 뻔뻔함 때문에 그가 일어나진 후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하고 있는 것만큼 줄 것이다. 이 뻔뻔함이라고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아나이데이아입니다. <clears throat> 이 본문 구절은 기도에서 자주 인용되던 구절입니다. 간, 간청함이죠. 강청, 강하게 청하는 간청함. 그 강청함의 기도는 응답받을 수 있다고 설교합니다. 친구라서는 주지 않지, 벗 때문에 주지 않지만 그 강청함으로 준다. 그만큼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리면 주시, 들어주신다. 그래서 기도의 열심을 축농질합니다. 무리하게 억지로 요구하는 기도를 생각하게 합니다. 기도의 방법, 뭐 기도 학교? 기도는 모든 것을 이룬다. 기도가 그런 겁니까? 제 기도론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그럴까요? 누가복음에서는 주기도문이 아주 짧게 소개되고 이 말씀이 나옵니다. 여행 중에 온 벗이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하면 나를 괴롭게 말라. 문은 닫혔고 문은 문이 닫혔고 아이들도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줄 수 없노라 하겠느냐? 그렇게 못한다 이거죠. 벗이 달라고 하면 벗 때문에 인하여서가 아니라 그 간청함을 인하여, 강청함을 인하여. 이 원문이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좀 써보죠. 디아 투 에이나이 필론 이렇게 필론 아우트 아니지, 그죠? 디아 게 텐 아나이 데이안 이렇게 됐네요. 아우트 이렇게 됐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벗 때문에 얘들이 침들을 들었으니 벗 때문에, 친구 때문 아니라도 아니라도 이 말이죠. 벗 때문에 인하여서가 아니라 간청함을 인하여 이런데 디아 뭐뭐 때문입니다. 이때 이거 목적격을 쓰죠. 토 에이나이 비동사 에이미 동사 이, 이다 이다는 것이죠.
부정사니까. 그 이다는 거 필론 친구죠. 사랑하는 사람. 그의 친구라는 것 때문에가 아니라 디아 때문에 또 있죠. 개 이거는 그냥 연기라면 뭐죠? 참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냥 이 번역을 안 하는데 뭐 때문이냐? 그의 아나이데이안 때문에, 이 아나이 때문에 이게 강청, 간청, 강청으로 번역을 했는데요. 간청. 이 아나이데이아 이게 아나이데이아, 데이아. <clears throat> 아나이데이아 이게 아나이데이아, 데이아. 그의 강청함 이제 벗이죠. 친구의 강청함 때문에 들어줘야 된다, 그죠? 친구 때문이 아니라도 아나이데이아가 강, 간청함. 근데 이 아나이데이아 <clears throat> 이게 뻔뻔함입니다. 좀 이상하죠? 뻔뻔함. 부끄러움이 없다는 거죠. 부끄러움 없습니다. 그거 뻔뻔하죠. 이게 배짱이잖아요. 배짱. 우리 배짱 있다, 그죠? 영어로 하면요, boldness죠. B O L D. Boldness. Boldness. 이게 뭐냐, 영어로 하면 bold, 뻔뻔하다. 이거 또 나 두껍다, 그죠? N E S S. 나 두껍다 이거지. 아나이데이아. 이런 뜻입니다. 좀 이상하죠, 그래요, 문맥이? 그 당시 그들의 관습은 여행 중인 자들이 요구하면 필요를 채워주어야 합니다. 광야 사막에서는 안 도와주면 죽기 때문이죠. 이것을, 이것은 요구받은, 요구받, 요구를 받는 당사자의 문제를 넘어 마을 전체에 해당됩니다. 요구를 받잖아요. 나그네가 가다가 요구를 하면 요구를 받는 당사자의 문제가 아니라 마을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게 사막 광야에서 살아가는 방법이죠. 도움을 반드시 주어야 되는 겁니다. 마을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도 그 베두인족들은 방문자에게 아주 친절히 먹을 것을 제공하는 것은 그들의 미덕으로 삼습니다. 그 광야, 예? 사막에서 사는 지금 베두인족이 극진히 대접하죠. 기도는 강의 영상, 기도는 강청이 아니라 뻔뻔함입니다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아브라함의 경우도 소돔성을 심판하기에 찾아온 세 사람을 보자 달려나가 영접하여 하며 호의를 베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베풀어야 하는 나그네 하는 관습 속에서 여행자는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행자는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여행자 나그네 나그네. 이 광야, 사막을 가는 광야, 사막을 가는 자는 당연히 자신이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그게 관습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두고 돌아왔다 이거죠. 그래서 간청, 강청, 아나의 대의를 가지고 억지 쓰는 걸로 봤지만 당시 관점으로 보면 당연히 이거는 뻔뻔하게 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하고 많이 다르죠. 그런데 왜 이 기도는 강청으로, 이것을 강청으로 봤냐면 묘하게 불의한 재판관 비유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은 십일 장에 이렇게 십팔 장 오 절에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니라. 이 부분이 또 있습니다. 십팔 장에 가면 누가복음에는 그러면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자주 가서 번거롭게 하면 들어준다는 것으로 가버리죠. 같이 연결시켜버리죠. 여기서 조심해서 볼 것입니다. 과부의 비유에서는 이게 십팔 장 삼 절 그 도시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이라거든요. 이 <clears throat> 원한이라는 게요, 여기 과부의 원한이라는 것은 이것도 저 있죠. 안티 디코, 디코스입니다. 이거 안티, 안티는 반대란 뜻이고 대신에 디코스, 디케. 이거는 의입니다. 의. 안티는 여기서는 반대 개념이죠. 반대의 의죠. 이게 원한이 원한. 자기에게 파묻히는 원한이 아니고 의와 반대되는 겁니다. 정의와. 이걸 풀어달라. 원한을 풀어달라 이라는 말을 풀어달라. 풀어달라는 원문의 뜻은 에크디케오입니다. 이거 원문, 이거는 원문을 봐야 이상하죠. 원한을 풀어준 것 같은데 디케오. 이게 에크는 밖으로거든요. 풀어달라 밖으로. 디케오입니다. 의를 밖으로 드러내라는 겁니다. 정의 디, 디케. 이게 디카이오스인데 이게 원래는 디카이오스고 디카이오스 형용사고 의란 건 디카이 오시네잖아요. 디카이 디카이오시네잖아요. 이게 디카이오시네 의고 이거 의로운 형용사고 디카이오스. 이 디케 의죠. 같은 말 디크 디크와 의와 정의와 관계 있죠. 원수, 이게 원한 원수. 이거 원한을 푸는 것은 의를 안티디케오 디코스 안티디코스 동사라면 에크디카 정의를 드러내라 밖으로 하라는 거고 의와 디케 원하는 것은 정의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우리말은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원한, 원수 갚는 거, 원수 갚아달라, 원한을 푸는 게 다르 보이지만 원문은 같은 단어를 가지고 있죠. 공의, 디, 디, δικαῖος, δικαῖος, δικαιοσύνη, δίκαι, δίκ. 이게 어, 정의라는 거죠. 정의. 원한을 풀어달라는 건 ἐκδικέω, 의를 밖으로 드러내라는 거. ἀντίδικος, 이것도 의와 반대되는 거죠. 의와 반대. 이게 원한이고 풀어달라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 이게 누가의 표현 중에 화려한 일종의 언어 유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정말 글을 누가복음 사도행전 정말로 단어를 같이 쓰는 법이 없습니다. 꼭 전치사를 합성 동사를 만들든지. 예. 성경에 많이 나온 이 δικαῖος, 의로운 δικαιοσύνη, 예. δικαίω, δίκαι 이런 뜻이죠. 이, 이, 이 많은 단어 같은 것을 가지고 과부의 원수는 의와 반대되는 거, 원한 푸는 거, ἀντιδίκαιος 푸는 걸로 하고, 원한을 푸는 것을 의를 밖으로 드러내는 거로 했습니다. 그래서 과부가 재판관에게 호소하는 밑바탕에는 정의에 반대되는 자에게 정의를 나타내어 달라고 하는 정당성이 있습니다. 재판관에게 찾아갈 때 과부는. 예. 원한이라는 것은 자기에게 맺히는 원한이 아니에요. 의와 반대돼, 정의와 반대되는 일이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부도 정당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정당, 정의롭지 못하는 일 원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에게 정의를 드러내라는 얘기죠. 정의, 정의를. 그걸 풀어달라고 얘기한단 말입니다. 과부의 약자이니까 내가 당한 것, 자기가 잘못한 것 관계없이 자기의 원한, 원함, 의와 무관한 자기 자신에 속한 것을 풀어달라는 것, 갚아달라는 게 아닙니다. 이 과부조차도 자기는 정당하고 정당하지 못한 것을 재판관에게 바로잡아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부가 재판관에게 호소하는 밑바탕에는 정의에 반대되는 자에게 정의를 나타내 달라는 거죠. 자기 스스로 정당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정당성이 있습니까? 비록 불의한 재판관이죠. 아, 디키, 불의한, 불의한이다. 아, 이거도요. 디키. 아, 디키야. 이게 아가 아니거든요, 나도. 이 디키야, 디키야. 디키야. 아, 디키야. 이것도 디키 보이십니까? 아니지. 정의롭지 않은, 아, 디키야, 디케. δικαῖος, δικαιοσύνη. 하지 않는 재판관이랍니다. 심지어, 아, 디키야. 나, 디키야. 정의롭지 않은 재판관이라고 하, 그렇게 말, 재판관이라고밖에 할 수 없을지라도 들어준단 말입니다. 정의를 드러내더라 이거죠. 정의에 대한 부분을 드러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귀찮게 하는 것 때문에 들어준다 그러지만 어쨌든 그 불의한 디키야, 디키하지 못한 재판관조차도 그렇게 하더란 말이죠. 하더란 말이죠.
하나님은 오죽하겠냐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도 그렇게 하는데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들에게 그 원한 ἐκδίκησις, 원수갚음, 원한 ἐκδίκος, ἐκδίκησις, 이것을 풀어주지 정의를 나타내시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강청하면 들어준다는 내용이 아니죠. 그 강청이면 이 아나이 데키야 이제 들어가죠. 그러니까 정당성이 있으니까 그 관습이 당시 나그네에게 요구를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당당하게 뻔뻔하게 요구하는 겁니다. 떡을 달라고. 그러면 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뭐라고요? 강청함이 간청함이라고 하니까 하나님께 떼를 쓰면 들어주시니 끝까지 매달리고 과부가 자주 가서 번거롭게 하면 원한을 풀지 않는가 라고 설교하셨습니까? 기도가 그런 것입니까? 기도가 방법입니까? 자기의 충성을 기도로 시간을 많이 드러내면 하나님 들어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안 들어주십니까? 금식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거지. 굶는 게 아니죠. 이사야서 보십시오. 자꾸 방법으로 갑니다. 하나님하고 자꾸 뭘 내기를 해보겠다는 거죠. 하나님은 선한 것으로 주시는 분입니다. 과부조차도 디케, 디카이오스, 디카이오시네. 정의의 정당성이 있은 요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그 선한 것에 대한 요구를 당당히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그러죠. 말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분의 거룩함에 합당한 것을 구해야 되죠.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이때 프뉴마 하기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은 아가소스로 되어 있죠. 이게 이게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는 아가소스로 됐어. 이게 좋은 것으로 번역했죠. 이 누가복음에는 푸뉴, 프뉴마 하기온, 이건 성령입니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는 선한, 곧 정당성을 가진 특권입니다. 기도론 강의영상 기도는 수단이 아니라 특권입니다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수단 도구가 아니란 말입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성도입니다. 항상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이룸에 있어서 세상 가운데 기도하지 않을 수 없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존재죠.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곧 결과적으로 시, 끊임없이 감사하는 거죠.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죠. 모든 것이 감사함으로 채워졌죠. 왜? 그로 말미암아 성취되었기 때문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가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의 삶 자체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낙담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쓴 정당성, 디케, 디카이오스, 디카이오스, 디케를 정당. 옳아야 됩니다. 정의로워야 됩니다. 공의로워야 됩니다. 하는 정당성입니다. 이런 정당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단순하게 떼를 쓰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 성도는 이렇게 성도는 그렇게 부름을 받았으면 하나님께서 공의를 나타내 주시기를 에크디케오 하기를 기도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 아나이데이아, 이게 밝혀진 지는 굉장히 후대입니다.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많아도 삼백 년? 이 뜻을 몰랐다는 거죠. 뻔뻔함이라는 걸 몰랐죠. 그래서 강청함으로 예전부터 번역이 되었는데 성도의 뻔뻔함입니다. 왜? 자녀의 뻔뻔함입니다 말입니다. 말입니다. 자녀가 부모한테 요구할 때 참 뻔뻔하죠. 자녀, 부모란 것 때문에 무조건 요구하는 거죠. 하는 거잖아요. 똑같지는 않죠. 심지어 부모에게도 자녀는 그렇게 하잖아요. 그게 특권이죠, 자녀의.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기도는 감청, 강청, 아나이데야. 강청이 아니죠. 뻔뻔함입니다. 특권입니다. 즉 성도는 자신의 필요를 얻기 위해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먼저 디케, 디카이오스, 디카이오시나, 오시네, 예, 편의해야죠. 하나님 거룩에 편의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드러내실 공의를 에크디케오 하는 것을, 공의를 구하는 것이 기도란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강청이 아닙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